긍정적으로 보는데 팔 대 영이라고 처음부터 주장을 했었고 그게 이제 맞아떨어진다. 그리고 파면이 이제 되는 그 이유를 왜 자꾸 이야기를 하냐. 이미 거의 구십구 퍼센트 파면됐어요. 이 사람. 그리고 이 앞으로 이, 삼 일 그리고 그 이후에도 앞으로 나올 공무원들의 증언이 정말 기대됩니다.
예.
예, 차관급 이하 국장급들의 공무원들의 증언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정권입니다. 이거는 대선을 볼 필요가 없어요. 어마어마하게 쏟아질 겁니다, 아마.
네.
김건희 씨 관련해서도 그렇고 대통령 관련해서도 그렇고 황당한 뭐 대통령이 출, 출근을 제대로 안 했다, 사이카를 뭐 일부러 경적을 울려가지고 출근하는 척 했다가 나중에 쓱 들어갔다 뭐 이런 거 이미 나왔었잖아요. 한겨레 취재로 많이 나왔지만 그것 말고 황당한 것들이 계속 나올 것이고 실제로 지상파에서 김건희 씨와 우리가 지금 말을 섣불리 꺼내지 못하지만 각종 루머들 있지 않습니까? 김건희 씨가 뭐 어디를 다니면서 무슨 굿을 했다는 아직은 확인되지 않은 루머들, 그건 지상파에서 지금 취재를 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몇 달째 취재를 하고 있고 거기 그 스텝진과 아, 아, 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하여간 고 무당들이 하는 말들을 들어보면 기가 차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올 거란 말이지. 네? 파면이 확정되고 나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이, 이게 이런 정권이었어? 이, 이런 인간들한테 나라를 맡긴 거야? 이렇게 해먹은 거야? 이게 나올 겁니다. 팩트로 나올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예, 여러 가지가 이제 쏟아질 텐데 저는 뭐 경제 얘기 짧게만 할게요.
음. 그렇죠.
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천이십삼 년에 일 점 사 퍼센트 경제 성장률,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이 점 영, 올해는 정부는 일 점 팔에 잡았는데 한국은행은 일 점 오로 이제 낮춰 잡았고요.
그랬죠. 예.
스탠다드 앤 푸어스는 일 점 이, 캐피탈 이코노믹스는 한국 경제 성장률 영 점 구로 전망했습니다.
음.
이게 물론 통상 압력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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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엄과 이 내란 사태 때문에 경제가 작살이 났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일 점대 이하로 나온 게 네 번밖에 없어요.
음.
그때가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외환위기, 그리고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대가 전 세계 팬데믹, 그리고 윤석열이에요.
음.
윤석열이 지금 복귀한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은 대한민국 부도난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상 부도난다는 얘기예요, 지금.
예.
이거를 합리적으로, 이거를 뭐 수치를 굳이 막 얘기하지 않아도 합리적으로 우리 헌법재판관들이 다 보고 계실 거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치적 사법재판입니다.
예.
복귀했을 때 나라가 어떻게 될지를 가장 잘 아시는 분들이 이분들이니까 뭐 동료들의 압력, 뭐 자기들의 보수 진영의 무슨 압력 이런 것들 하지만은 최후적으로는 저는 팔 대 영으로 파면할 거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